Baby, I want you to know.
일당분이시라 맨날 있는 건 아니고.
가끔 도와주시고 하시는 분들.
일반 정도?
18만 원 정도.
네.
18, 아, 크게 잡아야 되니까.
한 20만 원.
20만 원. 여기는 계절 안 타나요?
<laughs> 대낮부터. 맛있겠다, 맛있겠다. 오랜만이에요.
나 어우, 소주 smell.
Smell. 멀리 왔네, 멀리 왔어. 이거는 시킨 게 아니고 그냥 무료로 준 거래요. 서비스. 이거는 모둠회. 이거는 킹크랩. <laughs> 맛있겠다. 뭐 먼저 먹을 거야?
저요? 저는 회요.
회? 나도. 우리 방어 먼저 먹을까요?
통했어, 역시.
기가 막힌데. 아, 겨울엔 방어지.
역시 겨울 방어지.
맛있어.
녹아.
내가
달아, 왜?
달아. 오, 맛있어.
고맙습니다. 아, 달아.
이 크고 이 귀한 걸 어떻게 먹어야 되는 거야?
어떡해. 어떡해. 미쳤다리.
우와, 진짜. 우와. 아니,
그거는 계속.
너무 통통해.
어머, 웬일이야. 심각해, 지금. 보여주고 싶어.
이렇게.
아, 이렇게 하는 거?
이렇게. 잠깐만. 왜 울어? 왜 울어? 아, 진짜 맛.
사간다. 포장해간다.
사간대. 바로 사. 한 입 먹고 사간대. 와.
올만하다.
근데 조금 마음을 대신 조금 굳게 먹고 <laughs> 사실 거리가 있기 때문에 굳게 먹고 근데 올만해.
응. 아니.
아, 난 이거 도미를.
약간 너무 먹을 게 많은데.
이것도 언제 다 먹어?
서비스잖아. 이거 가리비도 맛있는 건데, 이거.
싱싱하다.
나 오늘 불러줘서 너무 고마워.
<laughs> 아, 진짜 뭘 먹어야 돼? 야.
나 이 도미가 너무 맛있어. 나 도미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.
그니까? 방어 많이 먹어. 진짜 겨울에 방어 안 먹으면 진짜.
방어 먹어줘야 인싸잖아.
그럼.
어떡해, 어떡해, 벌써. 눈부셔. 아, 눈부셔. 일단 먼저 이거 빼야 돼, 뽑아.
와우. <laughs> 이 전문가 포스 보소?
먹자랄.
와우.
야, 너무 맛있어. 어떡해?
미쳤다, 미쳤다.
놓칠 수 없어.
짠! 진짜 사과, 진짜.
아, 그냥 말이 안 나와.
말이 필요 없어. 해산물은 배신하지 않아.
나 진짜.
아, 잘 먹는다. 우리 광어를 안 건드려.
내가 먼저 먹을 거야.
이렇게? 맛있어?
고소해.
완전 고소해 보여. 맛있다. 근데 김치 올려 먹어도 맛있긴 하겠다.
그지? 맛있다.
여기에 초밥해서 먹을래.
오. <laughs>
나만 따라와.
아, 오케이. 아하.
나는 싱싱한 게 좋아. 여기 뭐 살도 있네.
오, 네.
살도 있어. 오예. <laughs> 아, 어떡해. 이것도 보여주고 싶은데?
우와! 이거 약간 이렇게 갈비처럼 뜯어 먹어야 될 것 같아.
아빠, 이거 밥을 한 입 먹. 또 먹어.
또 먹어?
응. 한 입 먹었는데 짜워.
응.
어때?
먹고?
아니, 진짜 무슨. 아, 말도 안 된다.
여기 끝에 이렇게 퍼먹어.
조용히 해.
<laughs>
미안, 못 들었다.
이렇게 퍼먹어. 오, 응. 해갈 거예요? 킹크랩?
포장이야?
아, 포장이래요. 포장이지, 새 거.
아, 당연하죠. 오늘 엄마 생일이라서.
<laughs> 축하합니다. 축하드립니다.
잘 먹었습니다.
안녕. <laughs>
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
구독.